안녕하세요. 제가 요즘에 카메라 좀 잘 안 켜요. 안 켜는데 일 있을 때만 켜기로 이렇게 했어요. 그냥 막 찍는 것도 귀찮고. 제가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켠 거는 제가 대리운전을 띄엄띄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제주도에서 그래도 조금은 해봤다라고 자부하고 있어요. 남들 안 가는 데도 가고 나름 자부심을 조금 느끼고 있는데 오늘 되게 안 좋은 일을 겪었어요. 신종사기. 이건 신종사기라고밖에 볼 수가 없어요. 왜냐면 나는 이건 걸 처음 봤거든요. 얘기는 들어봤었어요. 얘기는. 뭐냐면은 좀 오지 같은 데 있잖아요. 대리기사들이 잘 안 가려고 하고 뭐 휠이나 2인 1조 아니면은 더 가기가 힘든 곳, 집 앞 휠이 아니면은 좀 힘든 곳. 나는 휠이 있기 때문에 거기를 갔는데 5분 이게 돈을 좀 올려서 올린 거예요. 얼마나 올렸냐면은 한 19,000원 정도에 갈 수 있었던 건데 그거를 한 25,000원 이렇게 올려요. 올리면은 올렸으니까 또 빨리 잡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분명히 카카오 메시지로 5분 후에 도착한다고 해가지고 빨리 갔어요. 빨리 가가지고 손님 있는 대로 이제 거의 저기 바로 앞에 저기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하면 들릴 정도로. 그런데 갑자기 취소가 되는 거예요. 갑자기 취소가 되더니 오셨네 그러더니 아 다시 해야겠네 그러더니 다시 이게 콜을 나보고 잡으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올릴 테니까. 그러더니 19,000원인 거예요. 원래 금액인 거지. 그러니까 돈을 좀 올린 다음에 오게 한 다음에 원래 돈을 좀 올리게 하는 게 콜을 빨리 잡으려고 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그냥 가면 되는데 그 5,000원을 주지 않으려고 콜을 취소를 하고 다시 해가지고 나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어쩔 수 없이 그 콜을 타야죠. 응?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기를 치더라고요. 얘기만 들어봤지 제가 직접 이렇게 당할 줄은 몰랐어요. 그래서 내가 아니 아까 24,000원이었는데 갑자기 19,000원이네요 이랬더니 아 몰라요 저는 이거 맞잖아요. 일단 가시죠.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와가지고 지금 데려다 주는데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악용하는 거죠. 대리 이렇게 돈 좀 올려가지고 대리를 오게 한 다음에 미끼만 <laughs> 낚인 거죠. 한마디로 낚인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돈 5,000원 아끼는 거지. 원래부터 5,000원을 줄 생각이 없었거든. 기본료만 줄 생각이었거든. 근데 기본료만 하면 입질이 잘 안 되니까 <laughs> 돈을 올린 거예요. 그냥 딱 물면은 씨발 그냥 끌어올리는 거지. 그렇게. 물면은 끌어올리는 거야 그냥. 아, 그거에 제가 당했습니다. 기분이 오지게 안 좋아요. 그래서 한마디 하려다가 아, 무슨 소리야 안 했어요 막 이렇게 당연히 그렇게 얘기하겠지. 아, 빨리 그냥 다시 돌아가는 콜 타고 빨리 가고 싶습니다. 죽겠네요 진짜. 이 법인이 좋은 게 후예요, 후. 오빠? 나 저녁 먹어야 되는데. 그래, 같이 먹자. 야, 근데 냄새를 어떻게 맡고 왔냐?
얘는 먹는데 얘는 안 먹어. 야, 먹는 거 가려 먹으면 안 돼. 너도 안 먹는 거야? 야, 오늘 7만원 벌어가지고 25,000원 썼다. 내가 밥 주러 올게.